하수구가 막혀서 왔는데 <clears throat> 이 트랩이 다 기름이에요. 미리수도 75mm 정도 돼 보이는데 다 기름이에요. 다 기름. 기름 먹으면은 이거 다 버리버리면 다 막힌다고요. 오.
음식물 처리기요, 네.
네네, 뭐 배수가 안 되신다고.
지금 완전 배수 이제 뚫어주시는 사장님 오셔갖고 지금 뚫고 있어요.
네, 제가.
아, 그래요?
네, 엄청나게 지금, 아, 이거 어쩜 좋아.
하수구 막힌 거예요?
이제 이거 하수구라 그래도 뭐라 그래야 돼요?
하수구죠?
하수구죠. 그리고 이게 벌써 몇 번째, 몇 번째. 아, 돈을 지금 이거 쓰면서 지금 돈을 얼마나 쓰는 거야.
네, 음식물 처리기 호수도 작은 데다가 음식물 처리기를 써버리니까 이렇게 다 막혀요. 그냥 음식물 처리기는 너무 안 되는데 배관이 100mm 이상 되고 그러면은 또 될지 모르겠는데 음식 처리기는 아무튼 하수 배관으로 보내면은 이런 막힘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배관도 65mm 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 다 됐습니다.